현숙은 광수를 좋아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게 광수분이 어떻게 됐든 간에 도시 남자를 선택하긴 할 거예요. 그리고 현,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지방에서 상경한 경우 대부분 같은 지방의 남자를 잘 선택하지 않습니다. 여자분들의 심리가 그렇기 때문에. 근데 광수분만이 지금 볼 땐 유일하게 수도권 혹은 서울에서 타, 태어나고 자라신 분 같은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결정이 되는 거죠. 현숙분이 광수를 선택한다면 다른 사람들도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직업 공개 전이니까 괜찮은데 여자 의사의 선택을 받은 남자를 거부할 수 있는 다른 여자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분들 사이에서도 여자 의사라는 것이 물론 뭐 엄-, 엄청난 선망의 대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한 검증의 대상이 되거든요. 아, 저 사람은 신분이 확실하겠구나. 여자 의사가 좋아할 정도니까 신분이 확실하겠구나. 그러니까 현숙이 누굴 선택하냐도 굉장히 중요한데 제 생각에는 광수를 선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니면 영수인데 이제 왜냐하면 영철과 영호가 너무 농촌 느낌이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농촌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은 도시 느낌의 한바탕 대결인데 현숙분은 백 퍼센트 도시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의사분들이 지방을 되게 싫어하세요. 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신만이 아시는데. 그러니까 농촌 스타일을 절대 고르지 않을 것이다. 그럼 현숙분이 남은 거는 도시 스타일 영수, 상철, 광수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서울 수도권 느낌이 나는 광수에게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